함덕 삼십이는 함덕리 곳곳에 보물처럼 숨겨진 문화 예술을 찾아 사람들에게 알리는 문화 콘텐츠를 기획합니다. 함덕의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덕 삼십이 건물에 모입니다. 서모사모는 서우봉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소중한 자연유산인 서우봉을 온전히 교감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설립한 생태 문화투어 운영 사업인데요. 자연을 열린 마음으로 맞으려면 우리 안에 예술가를 깨워야 하는데요. 그래서 섬세한 두 명의 예술가를 초대했습니다. 연기하는 피아니스트 오종협 씨는 피아노 선율에 이야기를 얹어 연주를 풍부하게 만듭니다. 음악과 연극이 닮아설까요? 연주와 연기가 어우러진 특별한 공연에 어느새 사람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흐르고 있군요. 그리고 또 여기 소리 없이 몸짓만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또 다른 예술가 강정균 씨가 있습니다. 오직 몸짓만으로 이야기를 만들고 감정을 전달하는 강정균 씨의 몸짓 하나하나가 허투루 낭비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의 공연을 본 분들이 뭐 감동적이었다, 재밌었다 이런 후기도 올려주시고 하니까 저에게 되게 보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다음에 이 서모사모가 계속 되면은 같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서모사모 화이팅입니다.
공연을 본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술가가 깨어났으니 준비가 다 됐습니다. 참여자들은 함덕 삼십이에서 출발해 함덕 해수욕장과 올레길을 지나 서우봉에 이릅니다. 그 길에 해설사님이 동행하며 함덕 곳곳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들려줍니다.
서우봉 저 기슭에 갈등이 도채비라는 하르방 도채비가 있었어요. 그 도채비를 잘 달래야만.
서모사모에서는 공연으로 예술을, 생태 해설로 역사를, 체험 프로그램으로 자연을 두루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가 멸잡이로 되게 유명했어요. 오월 되면은 산란하러 멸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물개가 많이 발달이 됐어요. 한 여덟 개 정도의 그물개가 있는데 그거를 선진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 입구 가면 팔선진이라고 돼 있는 게 여기에 예전에 멸치잡이를 했던 사람들을.
자칫 놓칠 수 있었던 풍경들이 선명하게 눈에 들어옵니다. 봉우리가 마치 물소가 바다에서 올라가는 모습처럼 보인다고 서우봉이라는 이름이 붙은 봉우리는 사시사철 초록빛과 노란빛이 가득합니다. 정자에 앉아 바닷바람을 맞으며 방금까지 흐르던 땀을 말립니다. 참여자들이 서우봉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서모사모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발전시켜왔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스릴도 즐거움도 세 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자, 이래.
자연 속에서 다양한 생태놀이를 즐기다 보면 꼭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느낌이 듭니다. 서모사모 생태 문화 투어를 함께한 참여자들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뭐 마을에 대한 역사도 듣고 서우봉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어, 뭐 숲에 대한 체험도 하고 게임도 하고 정말 정말 다양하게 이것저것 하면서 마치 프로그램에 참여했다는 느낌보다는 정말 함께 마을 사람들과 소풍 나온 느낌으로 참 잘 즐겼어요. 그리고 이제 덕분에 저도 정상에, <laughs> 서우봉 정상에서 함덕 해변을 내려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자주자주 서우봉에 올라오고 서우봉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서모사모는 함덕에 살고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제주도에 잠깐 오시는 분들도 꼭 참석해서 숲에 대한 어떤 즐거움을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서우봉 꼭대기에 추억을 하나씩 심어두었군요.
서모사모 화이팅!
오늘 서모사모를 통해 함덕리가 그리고 서우봉이 얼마나 풍요롭고 여유가 흐르는 곳인지를 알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함덕 주민들과 함덕 삼십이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기대하며 또 다른 좋은 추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덕 안녕, 서모사모 안녕.